아유, 시골 충격입니다. 호떡이 왔네. 아이고, 박스 가져왔어요. 우선 이제 1차로 50박스 가져가고 닭사료도 오늘 좀 가져왔습니다. 평일인데 시험기간이라서. 아, 이게 저기 옥수수가 이제 다 <laughs> 여문다 그래서, 아, 저기 뭐 원래 다음 주에 배송할 예정이었는데, 아, 내일 1차로 지금 받은 거 배송할 예정입니다. 지금 한 15박스 될 것 같은데, 예, 우선 1차로 보내려고 합니다.
딱 맞아, 이봐.
예.
딱 맞았어.
이게 지금 강원도 찰옥수수입니다.
젊은 사람들 이래야죠, 맞아.
예.
체이.
생으로 먹어볼까, 이것도? <laughs> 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
먹어봐라, 먹어봐라.
이렇게 먹어볼게요.
맛있지?
맛있네. 확실히 저번하고 좀 틀리네.
우리는 화물이 안 들어가지고 아주 맛있어. 그렇게 생겼어, 아주. 아이고, 한 통 다 먹겠네.
맛있습니다. 그리고 생으로 먹어도 매운 맛이 맛있어요.
응.
제가 뭐, 전부 한번 드셔보세요.
<laughs> 이래 딱 보니까 맛있게 생긴대.
완전 이제 여문 건 아니고, 하여튼 그래도 적당히 여물었어요. 저희가 뜬물약 한번 쳤습니다. 근데 한 방에 안 쳐서 이렇게, 요런 게 이제 뜬물이라고 하네요. 뜬물 이제 뭐 이렇게 흔적인데,
응.
개중에 나가는 것들은 이제 요런 게 좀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크기는 저번에 한 요 정도가 한 15cm 되는 것 같더라고요. 한 이 정도면 한 18cm 이상 될 것 같아요. 이건 좀 작은데, 요거는 좀 더, 한 이건 20cm 잘 베겠습니다.
근데 아주 알이 아주 잘 배겠어. 응.
예, 여기도 지금.
안에 밖에도 잘하고.
여기는 조금 이제 안 된 것도 있는데, 예.
마무리도 그만하면 잘했어.
다 그런 건 아니고, 이렇게.
마무리도 잘했어. 이 마음 잘한 거야.
예? <laughs>
채집이 이 따가지고 또 이렇더라. 아주 그런 게. 2, 4, 6, 8.
맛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1차로 작업하고, 또, 저희 집 매형이 이제 일요일 오신다 했고, 일요일날 또 작업하고, 그리고 저는, 월요일날, 화요일날, 원래 이제 화요일날 제가 이제 방가를 써갖고, 아마 월, 화 이렇게, 이번에 받은 거, 주문 받은 거 이제 한 20박스 내는데, 우선 내일, 한 15박스 나갈 것 같습니다.
한 개 없다.
여기 밑에서. 또 저 위에, 저기는 아직 덜 여물었다니까, 저거는 이제 추가로, 나갈 예정이에요. 아우, 전쟁입니다. 이제 옥수수, 아까 이제, 그 어디야, 경제부, 농협경제부 갔다 왔는데, 아우, 뭐, 아침에 전쟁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<laughs> 사료도 배달이 안 돼서 사료를 가져왔어요. <laughs> 제가 직접 멸포를. 사실 이 물량이 언제 또 다 동이 날지 모르겠어요. 금방 날 것 같은데, 이게 생물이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계란처럼, <clears throat> 어우, 계란처럼 <clears throat> 또 이제 금방 나가더라고요. 나갈 땐 또 금방 나가요, 또. 그래서 저희가 이제, 한 받은 게 한 20박스 내외고, 지금 이제 저희 매형분이 한 10박스 좀 더 가져가실 것 같고, 그러니까 하여튼 뭐 30박스 이상은 나갈 것 같아요, 지금 기본으로. 그러면 지금 저희가 이 아래 밭자리하고 좀 위에 거 좀 해서 뭐 25접, 그러니까 이제 파치 빼면 한 20접에서 23, 4접 될 것 같습니다. 아, 강원도 옥수수 혹시 드시고 싶은 분은 연락 주세요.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, 예?
갖다가 막 밟아서 이거 좀 봐.
예. 아, 제가 저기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삶아.
맛있어요, 강원도 옥수수.
그래도 나중 강의 더 달라 하면 못할라.
그러니까. 정말 맛있네.
응. 먹어야지 뭐.
무궁입니다. 무궁의 강원도 찰옥수수.
거울을 좀 가봐라니.
네.
이 거울 좀 봐.
네. 이상 흑시골 총했습니다.
사람 안 쳐다.
옥수수를 개시했습니다. 이게 확실히 <laughs> 아까 생거도 먹었는데 이제 삶아 먹으니까 더 맛있네. 예.
아, 가져가시오.
다음. 예, 먹었습니다. 저희 몫이 이게 오늘 올해 개시인데 이거
얘는 또 어디다 담나? 봉지 가져와야 돼.
봉지 있어요. 차 있어요. 이게 강원도 옥수수인데, 옛날 아마 드셔보시면 옛날 맛이 나요. 하나 드셔요.
아, 저 있어, 저 있는데, 이건 너 몫이야.
예? 아, 이거 저희 식구들 먹으라고 이렇게 주셨네요.
아, 그거 강강이 두 개. 맛있게.
저희가 작업을 이제 내일 아침부터 이제 시작합니다. 내일 아침부터 다음 주 월화 순차적으로, 아니면 다음 주하고 요거 앞에 덜 된 거는 다음 주 주말이나 아니면 그 다음 주 할 거예요. 작업할 건데, 그런 드시고 싶은 분들은 연락 주시면 물량이 되는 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니, 드시고 오라니까.
아이씨, 이거 뭐가, 아이고, 이거
응? 자, 작업을 저희 집 전문가하고 저희 이모님이 다 하셨어요. <laughs> 자, 이게 오늘 1차로 발송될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가 이게 이렇게 된 거는 뭐 뜬물이 좀 꼈대요. 근데 뭐 하여튼 뭐 약을 한 번 쳤기 때문에 무공입니다. 예. 오늘이 좀 날이 더운데 그래도 3일치에서 시원합니다. 여기는.
니 여기 아주 신분당이야.
이제 16박스 이제 1차로 오늘 이제 발송을 하겠습니다.
자, 1차 택배 접수했습니다. 예. 내일 도착한다고 하네요. 예. 아, 바쁩니다. <laughs> 야, 이 화물차에 많네요. 예. 감자 옥수수가 저희 여기 지역 농협에서 지금 출하하는 겁니다. 예. 아유, 고생 많이 하시네요. 하여튼 내일 들어간다고 하니까, 예, 내일 하여튼 뭐 받아서 신선할 때 드시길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저는 이제 올라가겠습니다, 위로. 예.